대양의 분노 2. 26호 태풍 갈매기, 지구의 심장을 뒤흔들다. 바다는 이제 고요를 거부했다. 깊은 심연 아래에서부터 울림이 올라온다. 뜨거운 해수면 위, 필리핀 동쪽에서 태어난 괴물, 제26호 태풍 갈매기. 그 이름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다. 이것은 지구의 심장이 내지르는 비명, 폭염과 폭우, 그리고 바다가 품은 분노의 결정체다. 태풍의 탄생. 지구의 열기가 폭풍을 낳았다. 29도를 훌쩍 넘는 해수면, 그 위에서 공기는 스스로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터져나간다. 태풍의 중심 기압은 930 헥토파스칼. 순간 최대 풍속은 시속 250km. 공기를 찢는 바람, 회전하는 동력. 10층 건물을 삼킬 높이의 파도가 바다를 뒤엎는다. 위성사진은 이미 경고하고 있었다. 직경 2000km가 넘는 구름 괴물. 그 가운데 뚜렷이 열린 눈. 완벽한 파괴의 구조. 기상청은 공식 발표했다. 이것은 일반적인 태풍이 아닙니다. 슈퍼 태풍입니다. 대양의 심판. 태풍의 진격. 갈매기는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었다. 남서쪽 해류의 에너지를 흡수하며 서쪽으로, 북쪽으로, 한반도를 향해 서서히 고개를 들었다. 대기의 지도 위에서 등압선은 찢기고 고기압과 저기압이 충돌하는 경계에서 번개가 쏟아졌다. 기상레이더엔 태풍의 팔이 동남아시아 전역을 휘감으며 거대한 소용돌이로 변하는 모습이 잡혔다. 기상 전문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강도로 유지된다면 2025년의 마지막이자 가장 위험한 폭풍이 될 것입니다. 태풍 전야, 바다가 숨을 멈췄다. 한반도 남부의 해안, 소금기 어린 바람이 미묘하게 바뀌었다. 하늘은 낯설게 탁했고 갈매기들의 울음이 이상할 만큼 낮았다. 어부들은 배를 묶었다. 창문엔 나무판이 덧대어졌다. 하늘은 어두워지고 공기는 점점 무거워졌다. 이제 곧 온다. 바다는 알고 있었다. 새벽의 파괴, 육지를 삼키는 괴물. 새벽 3시 47분, 하늘이 터졌다. 26호 태풍 갈매기가 드디어 육지에 상륙했다. 첫 번째 파도는 방파제를 삼켰다. 두 번째 파도는 마을의 불빛을 꺼뜨렸다. 세 번째 파도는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바람은 미친 듯이 비명을 질렀고 지붕은 뜯겨나가 하늘로 날았다. 도로는 강이 되었고 도시는 바다에 삼켜졌다. 기상청의 계측기는 한계를 넘어섰다. 풍속계는 부서졌고 기압계는 더 이상 숫자를 기록하지 않았다.
지금 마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모든 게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현장의 기자 목소리가 끊어지며 전력은 꺼지고 통신망은 침묵했다. 고요의 공포, 태풍의 눈 속으로. 바람이 잠시 멈췄다. 모두가 숨을 고른다. 그러나 그것은 평화가 아니었다. 단지 다음 파괴를 위한 숨고르기였다. 잠시 후 반대 방향에서 다시 바람이 휘몰아쳤다. 태풍의 후면부, 훨씬 더 강한 폭력. 건물은 주저앉고 거리엔 잔해와 절망만이 남았다. 물에 잠긴 도로 위 아이의 신발 한 짝이 진흙 속에 남겨져 있었다. 사람들은 이름을 불렀다. 그러나 대답은 없었다. 남은 것은 바람의 울음소리뿐이었다. 태풍의 끝, 그리고 질문 하나. 아침이 왔다. 그러나 그날의 새벽은 빛이 아닌 회색의 절망이었다. 하늘이 다시 맑아졌나 그 맑음은 차가웠다. 건물의 잔해 위로 햇살이 내리쬐지만 그 빛조차 슬픔처럼 무겁게 느껴졌다. 기상 기록엔 이렇게 남았다. 2025년 11월, 태풍 갈매기는 단순한 재해나역이 아니라 지구의 복수야 인류의 영고였다. 폭풍 이후의 하늘, 평원 속의 불안. 정오를 지나면서 도시의 하늘은 회색빛을 되찾았다. 서울의 기온은 약 25도. 공기는 느슨하지만 그 여유 속엔 여전히 긴장이 숨어 있다. 바람은 약하고 비는 내리지 않는다. 하지만 곧 온다는 느낌이 하늘 어딘가에 남아있다. 오후 2시 무렵 잠시 햇살이 얼굴을 내민다. 기온은 26도 가까이 오르지만 구름은 이미 태세를 바꾸기 시작한다. 빛과 음영이 번갈아 흐르고 공기는 묘하게 차가워진다. 저녁이 다가오면 온도는 급격히 떨어진다. 서울은 16도, 부산은 18도, 강원 산간은 9도 이하로 떨어진다. 바람의 방향이 바뀌며 공기 속엔 겨울의 첫 예고가 스며든다. 그리고 바람은 말한다. 인간이여, 너는 대비되어 있는가? 태풍이 떠난 자리에는 다시 고요가 찾아온다. 그러나 그 고요는 평화가 아니라 다음 재앙의 전조일지도 모른다. 대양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26호 태풍 갈매기는 사라졌지만 그 흔적은 바다의 심장 속에 남아있다. 그리고 그 심장이 다시 뛰는 날 우리는 또다시 마주하게 될 것이다. 대양의 분노는 끝나지 않았다. 2025년 인간의 경계는 다시 시험대 위에 올랐다.
폭풍 이후 부서진 세상, 다시 숨을 고르다.
태풍 갈매기가 지나간 다음 날, 한반도는 마치 거대한 상처처럼 침묵에 잠겨 있었다. 도로는 진흙으로 덮였고 전봇대는 쓰러져 하늘을 찢은 전선이 바람에 흔들렸다. 고요하지만 그 고요는 불안했다. 바람의 방향이 멈췄지만 그 안은 여전히 파도의 메아리와 두려움의 잔향이 남아 있었다. 뉴스 화면에는 끊임없이 복구가 시작됐다는 자막이 흘렀지만 현장은 재난의 무게를 숨길 수 없었다. 무너진 주택의 잔해 사이 사람들은 손전등 불빛 하나에 의지해 가족의 이름을 불렀다. 여보, 거기 있어요? 괜찮아요? 대답 좀 해요. 그러나 그 대답은 대부분 바람의 울음으로 묻혀갔다. 사라진 마을, 남겨진 흔적. 남해안의 작은 어초는 이제 지도에서 지워질 위기였다. 마을을 둘러싸던 방파제는 산산이 부서지고 어선들은 모두 해안가 산비탈로 밀려 올라왔다. 바다는 자신이 삼킨 것을 내어놓지 않았다. 해수면은 여전히 녹았고 모래와 잔해가 뒤섞여 썩은 냄새를 풍겼다. 밤이 되면 불빛 하나 없는 마을은 마치 시간이 멈춘 폐허처럼 보였다. 살아남은 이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으며 속삭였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게 기적이에요. 복구의 시작. 인간의 손이 다시 움직이다. 새벽부터 전국 각지에서 군인, 구조대, 자원봉사자들이 모여들었다. 무너진 도로를 걷고 전선을 다시 잇고 무거운 잔해를 옮기며 그들은 흙먼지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헬리콥터가 하늘을 돌며 구호품을 떨어뜨리고 아이들은 그 밑에서 손을 흔들었다. 전기가 복구되자 첫 번째 불빛이 다시 켜졌고 그 순간 마을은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다. 그러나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다음 경고의 시작이라는 것을. 기후의 경고, 바다가 던진 질문. 전문가들은 입을 모았다. 이 태풍은 이상기후의 우연이 아니라 지구가 보낸 경고입니다. 북태평양의 온도는 평년보다 1.7도 높았다. 열대 해류의 흐름이 바뀌며 계절의 경계가 무너졌다. 11월에도 태풍이 발생하고 한파와 폭염이 같은 달에 공존한다. 이제 우리는 자문해야 한다. 이것이 마지막일까? 아니면 시작일까? 저녁의 하늘, 잿빛 속의 희망. 하루가 저물며 하늘은 여전히 흐렸지만 그 속엔 새로운 빛이 스며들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불이 다시 켜진 학교의 창문, 그리고 서로를 도와 물을 나르는 이웃의 손길. 그 작은 움직임들이 폐허 위에 희망을 쌓고 있었다. 비록 하늘은 여전히 상처투성이었지만 그 속에서 사람들은 다시 살아가고 있었다. 폭풍은 우리를 무너뜨렸지만 동시에 우리를 하나로 만들었다.
하늘이 다시 묻는다. 밤이 깊어가며 하늘에는 별 하나가 조심스럽게 얼굴을 내민다. 그 빛은 희미하지만 어둠을 완전히 이길 만큼 강렬했다. 지구는 여전히 뜨겁고 바다는 다시 숨을 고르고 있다. 하지만 그 깊은 곳에는 다음 이름 없는 폭풍의 심장이 조용히 뛰고 시작했다. 인간이여, 이번엔 준비되어 있는가? 대양은 결코 잊지 않는다. 그리고 그렇게 지구는 또 한 번 숨을 들이마신다. 폭풍의 순환은 끝나지 않는다. 태풍 갈매기는 사라졌지만 그 분노는 아직 바닷속에서 꿈틀거리고 있다.